범팀부터 한번 구호 한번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 하면 하는 거예요. 시작. 하나, 둘, 셋. 아자! 어, 깔끔하셨어. 자, 자. <laughs> 좋습니다. 자, 나가자 팀.
화이팅!
오케이. 파이팅 나가자.
6천 원.
5천 원?
수주, 수주초. 수, 수, 수. 초, 초콜릿.
어, 어.
식용유 하나, 김 하나, 은행 하나.
네.
식용유 하나.
8천 원, 18,000원이다.
그 다음에 어떻게 하죠?
정답 확인하셨어요?
자, 벌써 1분 30초가 지났어요.
어머.
계산하러 가기 누르세요. 계산하러 가기.
열량,
5천 원, 8천 원,
멸치,
12,000원.
양.
네, 계속 그렇게 넘어가는 거예요? 두 팀의 합산을 해서 제가 몇 단계까지 가는지. 어, 지금 거의 비슷해요. 조금만 더 해주세요. 거의 비슷해요.
클리어 했어요? 응, 응, 다음은. 자, 우선은 게임은 많습니다. 너무 첫 게임에 너무 집중했어. 집중했어. 자, 우선은, 우선은 제일 잘하는 팀은 우리 팀 제일 잘했어요.
연속!
잘했고, 박수 한번 주시고, 팀은 우리 팀이 이겨서 나갈 팀이. 자, 괜찮습니다. 아직 많아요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. 자, 어디 자, 마지막.
특색, 행위.
어, 좋아요. 어, 너무. 날아다녀, 풀보가.
그거 알아요.
정, 정,
날강, 날강.
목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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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목적, 목적, 정, 정정, 응, 정정.
자, 자, 20개 맞추면은 손 드세요.
몇 개?
20개 끝나면 끝났다고 하면 손 드세요.
고,
자, 20개가 되는 팀이 있어요. 지금 거의 다 왔어요.
시계, 시계,
어, 11개. 어, 거의 맞다, 맞다.
금론,
야, 야, 거의 맞다, 맞다. 야, 거의 맞다, 맞다.
가무, 시계 맞아, 시계 가격, 금론, 놀고, 시계 말해, 가격, 시계 그건 다른 거.
야,
이제 다 하고 있습니다, 지금.
가게.
잘하고 계세요. 시급. 시급.
와, 20개, 20개!
오케이, 끝.
와! 아니, 반박자 맞췄어, 모르죠. 자, 이렇게 되면 너무 대박이죠?
아, 잘하시네.
대박이죠? 야, 100대 100, 박수! 야, 어떻게 이렇게 만들라는 못 만드는.